여기서 누가 여기서 찍나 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로스진 에이시아. 네, 지금 저희 크로스진 어려도 남자 뮤직비디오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려도 남자 이번 곡은 이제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 어린 남자인데요. 저희 이번 컨셉은 어메이징 때는 남자다움 그리고 섹시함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어려도 남자 때는 멤버 개개인 한 명씩 개성을 표현해냈습니다.
여기는 삼바 타임, 여기는 겨울.
아, 내가 진짜 너무 아파.
뭐하냐? 지금 영하 칠 도에 나는 이렇게 운동하고 있는데.
빨리 해.
어려도 남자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와, 진짜 추워. 가사가 생각이 안 나, 추워서. 추워도 남자야.
네, 이런 느낌으로.
저 뭐예요? 그냥 가면 돼요? 차가 시끄러워갖고 소리가 안 들려.
열 시간 기다렸어요. 저는 여덟 시에 왔으니까. 저는 밖에 눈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한 잔. 나 커피 못 마시는데.
어려도 남자 이제 가사의 의미는 저희가 약간 여성분들에게 무시를 당하는 의미인데요. 그래도 그 무시당하는 거에 저희는 굴하지 않고 끝까지 그 여자를 잡아내겠다, 지켜내겠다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아직은 어려도 아직 부족해도 나의 밝은 미래 다 네 거니까. 남들이 뭐래도 너 신경 쓰지 마. 세상이 우릴 몰라준다고.
시선을 다른 곳에 두지 마. 네가 바라는 바로 여기야.
추워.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이제 뮤비 촬영 시작이에요. 이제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냥 연기만 하면 됐, 됐는데 이제 시작이야.
근데 추운데 아, 기대된다.
내가
헷갈려요.
왼손 오른발.
반대손.
동작 우리 지금 진짜 작지 않을까?
캐스퍼가 좀 더 밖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우리가 좀 더 퍼져줘야 돼.
음.
우리가 덜 갔어. 캐스퍼랑 내랑 둘이. 내가 더 갈게 캐스퍼.
음.
지금 시각 새벽 네 시 반. 마지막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안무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힘들어.
네 시 반 진짜 힘들고 잠이 많이 오는데 마지막인 만큼 후회 없이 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려도 남자야 꼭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크로스진.
또 보고 말았어. 또 울고 있었어. 더는 못 참겠어. 이건 아니야. 그 사람 나보다 그렇게 사라진 네 예쁜 미소 되돌리겠어. Oh.
Yeah, 유치한 말 있잖아. 나의 숫자에 불과해. 못 보겠어. 눈물 맺혀있는 건 네 눈가에. 다 닦아주고 받아줄 거야. 다른 말은 필요 없어. 너를 안아줄 거야.
It's age really just a number, I don't know but one thing. I'm sure it's all about my heartbeat. Keep in mind, baby, I'm the one for you forever. I swear by the moon and stars that we be together.
나만 바라봐. 더 이상 걱정하지 마. 아무도 나만큼 너를 사랑할 수는 없어. 다시 돌아보지 마. 그래 넌 나만 바라봐. 어려도 남자야. 넌 내 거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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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어려도 남자야.
Oh, oh, oh,
oh, 너만의 남자야.
아직은 어려도 아직 부족해도 나의 밝은 미래 다 네 거니까. 남들이 뭐래도 너 신경 쓰지 마. 세상이 우릴 몰라준대도 oh. Baby wanna get you my girl. Baby wanna get you my girl.
시선을 다른 곳에 다 두지 마. 네가 봐야 할 곳은 바로 여기야.
Baby wanna love you my girl. Baby wanna love you my girl.
I wanna make you smile when you're lonely, 'cause baby, you got me twenty-four seven all day.
이제는 나만 바라봐. 더 이상 걱정하지 마. 아무도 나만큼 너를 사랑할 수는 없어. 다시 돌아보지 마. 그래 넌 나만 바라봐. 어려도 남자야. 넌 내 거야.
Oh,
oh,
어려도 남자야.
Oh,
oh,
너만의 남자야.
날 냅두고 어디 가서 보는 거야?
나만 보면 돼.
It's the love, baby, like you never ever had.
내가 잘할게.
나의 이런 마음 너는 절대 모를 거야.
사랑하니까.
They say I'm a hustler, but who knows? I don't need nobody else but you, you know.
이제는 나만 바라봐. 더 이상 걱정하지 마. 믿어봐 다 책임질게. 내 어깨에 기대봐. 다시 돌아보지 마. 그래 넌 나만 바라봐. 어려도 남자야. 넌 내 거야.
Oh, 어려도 남자야.
Oh, 너만의 남자야.